예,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품질재단 적합성 인증원장 박종문입니다. 어, ISO 오만 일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이천십일 년 규격이 이천십팔 년에 개정되어, 개정되어 이에 대한 전환을 생각하는 기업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업들을 위해 본 강좌가 개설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에너지 경영 시스템 인증기관으로 어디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한국품질재단을 선정하십시오. 한국품질재단은 여러분의 경영 성과를 달성하는 데 동반자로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임을 자부합니다. 한국품질재단은 구십삼 년에 최초로 설립된 국내 최초 인증기관이면서 세계 최대 국제 인증 네트워크인 아이큐넷에 가맹된 세계 최대 인증기관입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규모의 인증 스킴과 최대 심사원 인력 풀을 보유하고 있고 이십오 년 이상의 노하우를 통해 고객의 최고 품질을 지향하는 서비스 품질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대한민국 최초 ISO 인증기관이면서 특히나 에너지 경영 시스템에 연계된 온실가스 에너지 검증기관으로서 산업자원부에 승인된 비영리 재단법인, 그것이 한국품질재단입니다. 이곳으로 오십시오. 어, 삼 강에서는 ISO 오만 일 이천십팔 년 규격, 어, 조항별에 대한 내용 부분을 좀 간략하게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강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에이치엘에스 개념으로 해서 일 장에서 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쪽이고, 규격 요구사항의 주요 내용은 사 장에서 십 장이다 라는 쪽에 설명을 드렸는데, 어, 사 장과 관련돼서 십 장 내용 부분들은 간략하게 조항과 관련된 부분들을 본 화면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규격이 개정되고 났거나 또는 이제 개정된 규격을 전환하는 쪽 또는 새롭게 도입하고자 하는 조직의 경우에 궁금한 사항 중에 하나가 어, 어떤 대상의 문서가 필수 문서화 대상이냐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매우 궁금해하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만 일 에너지경영 시스템에서도 필수 문서화 대상이 요구사항에 들어와 있는데, 어, 내용을 잠깐 보면 적용 범위, 방침, 목표 및 세부 목표, 에너지 조치 계획, 에너지 검토, 에너지 성과 지표, 베이스라인, 데이터, 적격성, 개선된 제한, 외부 문서, 운영관리, 설계, 모니터링, 편차, 준수평가, 심사, 경영검토, 부적합, 이와 관련된 부분의 내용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문서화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규격을 보는 사람 또는 시스템을 새롭게 구축하거나 또 전환하고자 하는 기업들, 조직들을 위해서 문서와 관련된 요구사항이 구체적으로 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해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본 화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앞에서 설명드렸던 내용과 관련돼서 어, 요구사항의 어떤 부분을 구체적으로 문서화라는 거냐 라고 하는 부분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규격별 제정 내용, 이제 개정 내용과 관련된 특히 이천십팔 년 규격의 사 장에서 십 장까지 주요 핵심과 관련된 요구사항 부분들을 좀 이해하는 차원에서 내용을 잠깐, 어, 의도한 목적에 맞게, 제정 또 개정하는 의도한 목적에 맞게, 어, 잠깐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장이 조직 상황이었었는데, 어, 조직 상황의 핵심 요구사항은 조직에 영향을 주는 이슈를 결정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핵심 요구사항이다 쪽인 것 같은데, 일단은 조직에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이해관계자, 내부, 외부 등등이 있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내부 관점에서는 조직과 관련된 부분의 가치나 문화, 지식 관점에서, 어, 나름대로 접근을 하되, 핵심 사업 목표, 전략, 재무관리 계획, 지속 가능성 등에 대한 부분 등이 일단 내부 관점의 조직 상황을 결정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부분이겠다 쪽이고, 외부와 관련된 부분은, 어, 지역별, 구역별, 국가별, 국제적 관점에서 우리 조직 상황에 어떤 영향이 있느냐 쪽인데, 예를 들어서 에너지 공급과 신뢰성 등의 제한 또는 한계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에너지 유형별 가용성이 어떻느냐, 에너지 비용 또는 기후, 기후변화 영향 등에 대한 부분에 지역, 구역, 국가, 국제적인 관점의 시각에서 조직 상황을 바라보자. 그리고 나서 조직에 영향을 주는 이슈를 결정하자라고 하는 부분이 사장에서 추구하는 부분이다 쪽인데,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하면 어, 조직과 조직 상황을 이해하고 내부 및 외부의 이슈 사항을 결정해라. 그리고 이해관계자 요구 및 기대를 체계적으로 결정해라. 그리고 에너지 경영 시스템의 적용 범위를 결정하고 문서화해라. 그걸 토대로 프로세스 및 그들의 상호작용을 포함하여 에너지 경영 시스템을 수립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사 장에서 요구하는 요구 내용이 주요 핵심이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오 장 리더십입니다. 아, 리더십에서의 핵심 요구사항은 결국 최고 경영자가 경영의 핵심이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최고 경영자의 에너지 경영 리더십 입증이 요구되는 내용으로서 리더십과 관련된 부분과 의지, 에너지 경영에 대한 의지 부분들을 최고 경영자가 표명하고 그걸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쪽 과정에 필요성이 있다라는 쪽으로 어, 그러한 나름 최고 경영자의 역할론과 의지 입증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수단도 어, 나와 있는데, 일단 방침에서 의지를 표명하고 어, 자원 공급과 관련된 책임을 가지고 조직 내 에너지 경영을 중시해서 관리하는 경영자의 나름대로의 확고한 나름대로의 리더십을 보여달라라고 하는 부분이 본 조항의 핵심 요구사항이다 쪽입니다. 내용을 좀 더 짚어보면 최고 경영자는 리더십과 의지를 가지고 효과적인 에너지 경영을 위한 모든 책임과 책무를 가지도록 요구하고 있다. 그리고 어, 기존 이천십일 년 규격에서는 경영 대리인에게 위임해서 업무를 할 수 있다 했는데 그러한 용어가 빠지고 대신에 어, 에너지 관리팀에 대한 기술이 예, 좀 더 구체화됐다라는 쪽인데, 에너지 관리팀은 에너지 성과 개선을 추진하고 에너지 경영 시스템의 효과적인 실행을 위한 책임 권한을 가진 사람 또는 조직, 팀들이 되겠고, 어, 조직의 규모와 특성에 따라서 인원이 한 명일 수도 있고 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고 여러 명이 구성된 팀으로서 어, 일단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다라는 쪽에서 일단 최고 경영자와 관련된 리더십 부분들 또는 이제 에너지 관리팀에 대한 역할 이런 부분들을 어, 중시하는 쪽이 오 장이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육 장 기획 부분인데, 기획에서는 기본적으로 리스크 기반을 이용해서 리스크와 기회를 우리가 알고 그걸 기반으로 목표, 세부 목표를 수립하고 지속적 개선 추구를 요구하고 있는 조항이 육 장 기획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에너지 경영 시스템을 기획할 때는 기본으로 조직 상황, 이해관계자 요구사항, 적용 범위를 고려해 가지고 리스크와 기회를 결정하고 에너지 목표, 세부 목표 추진 계획을 수립해서 실행하고 에너지 검토를, 어, 에너지 검토를 수행하고 어, 에너지 검토 수행 결과를 토대로 에너지 성과 지표, 에너지 베이스라인을 결정하고 에너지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육 장에서 요구하는 기본 핵심 요구사항이다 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어, 좀 더 추가적으로 에너지 기획 프로세스 접근법에 대해서 잠깐 한번 짚어보면, 일단 에, 인풋을 아웃풋으로 바꾼다. 기획의 인풋을 기반으로 아웃풋으로 바꾸되 그 인풋과 아웃풋을 바꾸기 위한 활동을 기획이라고 한다 라고 하는 개념으로서 일단 기본적인 접근 방식이다 쪽인데, 어, 그 내용과 관련된 전략적 개념과 전술적 접근 방법에 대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쪽에 전략적인 부분의 큰 흐름에서는 이제 내 외부 이슈 부분들과 이해관계자의 요구사항과 기대 부분을 인풋으로 해서 과연 이러한 이제 이슈와 이해관계자 니즈와 기대가 조직의 어떤 리스크로 연결되어 있고 기회로 연결되어 있느냐를 파악하는 활동, 이 부분을 우리는 기획의 개념으로 본다. 전략적인 개념에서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어, 기본으로 우리가 리스크와 기회에 관련된 부분들을 어떻게 조치해내고 해갈 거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나름대로 대책을 세워서 갈 거냐라고 하는 아웃풋, 그 대책 방안을 만들어내는 것, 이게 기본적인 기획의 아웃풋이다 라는 쪽으로 해서 육 점 일 점 일에 그러한 아웃풋과 관련된 부분들이 일단은 나와 있는 부분이 있겠고, 그리고 어, 기본으로 인풋과 관련된 부분 쪽은 사 점 일과 사 점 이 이런 부분 쪽에서 연결돼서 어, 육 점 일의 기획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연결되는 이러한 부분과 관련된 부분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쪽으로 보겠고, 어, 전술적인 개념은 에너지 검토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 기본으로 이제 우리가 아, 있을 수 있는데, 에너지 검토라고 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활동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기획에 대한 부분의 활동 부분이고, 어, 일단 그 활동과 관련된 인풋 인자들은 어, 현재 에너지 타입 유형들이 어떤 게 있는지나 과거와 현재에 대한 에너지 사용과 관련된 부분, 또 과거 현재의 에너지 소비량과 관련된 부분을 입력 정보로 해서 기본적으로 에너지 검토를 추진을 하고 추진한 결과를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얻어내야 할 아웃풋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에너지 사용이나 소비의 트렌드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 아웃풋으로. 그리고 미래 에너지 사용과 소비가 어떻게 될 거냐를 우리가 알아내야 하고, 그리고 어, 또 한편으로는 에너지 성과 개선을 위한 나름대로 기회가 뭔지, 그 다음에 주요 에너지 사용이 뭔지, 그 다음에 이엠피아이가 뭔지, 에너지 베이스라인을 결정하는 거, 그리고 에너지 목표, 에너지 세부 목표, 추진 계획, 에너지 데이터 수집 계획을 우리가 수립하는 아웃풋을 만들어내는 쪽 입장에서 에너지 검토가 이루어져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해서 에너지 계획의 어, 인풋을 아웃풋으로 한 프로세스 접근법을 설명하고 있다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 부분들에 대해서 옆에 왼쪽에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하고 있다 쪽인데, 좀 더 한번 너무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짚어본다면, 전략적 관점에서 내외부 이슈, 이해관계자의 니즈와 기대사항을 입력 정보로 리스크와 기회를, 기회 파악을 활동을 하고, 이를 통해서 리스크와 기회에 대한 조치를 시-, 어, 나름대로, 어, 수립하고 실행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전술적인 관점에서는 현재 에너지 위험과 과거와 현재 에너지 사용, 어, 과거와 현재 에너지 소비량 정보를 토대로 에너지 검토 활동을 수행하고 에너지 사용 및 에너지 소비량의 추이, 미래 에너지 사용 및 소비량의 예측, 에너지 성과 개선의 기회, 중요에너지 사용, 에너지 성과 지표, 에너지 베이스라인, 에너지 목표, 세부 목표와 조치 계획, 에너지 데이터 수집을 위한 나름대로의 계획을 해내라 라고 하는 부분이 기본적인 이 본 나름대로의 에너지 기획과 관련된 부분의 요구사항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봅니다. 칠 장 지원 부분에서는 사실 지원 쪽은 에너지 경영 시스템 지원을 위한 자원을 제공하고 그걸 나름대로 실제로 어, 최고 경영자 의지를 가지고 접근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들이 들어있는 거고, 핵심 요구사항이다 쪽인데, 어, 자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자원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한번 잠깐 짚어보면, 일단 적절한 인력, 적격한 직원 또는 어, 재원, 자원들이고 재정과 기술이 다 포함된 자원을 이야기하고 있다 쪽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세부 내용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개요 관점에서 보면, 필요한 자원을 누가 최고 경영자가 제공하고 인원의 역량과 적격성을 결정해서 이를 만족하는 인원을 배치해라.
아무나 배치하는 게 아니고 어, 중요한 인력이 들어가야 할 장소의 정약, 역량이 어떻게 되고 적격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따져서 이에 만족한 인원을 배치하자. 그리고 어, 나름대로 또 인원들이 인식하도록 해야 할 내용들은 방침과 목표, 세부 목표, 개선된 에너지 성과의 이익, 활동 및 행동에 따른 에너지 성과의 영향, 경영 시스템 요구사항의 미준수로 발생할 수 있는 영향 등을 직원들이, 인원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의 지원 부분, 그리고 내외부 의사소통 프로세스를 수립하고 실행 유지해야 하고 조직에 필요한 문서를 결정하여 문서화된 정보가 필요한 장소와 시간에 사용 가능하도록 보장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게 지원 부분에서의 요구사항이다 쪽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팔 장 운용 부분에서는 결국 운영관리 부분 쪽에 연결된 부분인데, 운영관리 수준에서 에너지 경영 시스템의 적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쪽 차원에서 운영을 해라. 그래서 이 운영과 관련된 부분 쪽에서 이제 프로세스에 대한 관리 개념으로 해서 운영이 효과적으로 실행됨을 보장하라 쪽인데, 기본적으로 이제 설계와 구매 프로세스를 매우 중시 여기는, 어, 특히나 이제 설계와 구매 프로세스를 중시 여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너지에 관련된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실 설계와 구매에서 놓쳐버리게 되면 운영 쪽에서 해결해야 할 부분에 한계가 있다라는 쪽 때문에 운영보다는 어떤 기획 단계에 해당되는 설계 구매 프로세스 부분을 보다 더 중시하는 쪽으로서 운영을 해라라는 쪽이 핵심 요구사항이다 쪽인데, 어, 내용에 대한 걸 계획 관점에 짚어보면 육 장에서 명시된 조치사항을 실행하기 위해서 중요 에너지 사용과 관련된 프로세스를 수립, 실행, 유지해라고 하고 있고, 에너지 경영 성과에 영향을 주는 설비, 장비, 시스템 및 에너지 사용의 효과적 운용과 유지를 포함한 프로세스를 수립해라 라고 되어 있고, 어, 운용 수명 기간 동안 에너지 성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설비 또는 장비, 시스템, 에너지 사용, 설계 프로세스를 수립, 실행 및 유지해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순간이 아니라 운용 수명 기간 동안이라고 하는 관점의 범위까지로 연결시키고 있다 쪽이고, 어, 설계의 관점에서죠. 그리고 이제 구매 관점도 마찬가지인데, 구매 제품, 장비, 서비스가 운영 수명 기간 동안 에너지 성과를 평가하기 위한 기준을 수립하고 실행 유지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은 구매한 제품 또는 상품, 장비, 서비스가 운영 기간 동안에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쓸 거며 그에 따른 나름대로 조직에 미친 영향을 따져보고 재무적인 걸 따져봐서 제품을 구매하기 위한 기준을 만들고 수립 실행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부분이 팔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다 쪽 말씀드립니다. 어, 운영과 관련된 부분의 접근 관련된 내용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한번 짚어보면 어, 에너지 기획에서 파악된 기회를 기반으로 일단 설계가 진행되는데, 그 설계와 관련된 팔 점 이 조항을 실행할 때 조직 내 설계 절차 및 지침을 기반으로 설계 부분들이 진행이 될 거고, 그에 따른 아웃풋은 설계 사양서나 도면 피엔아이디가 될 거다 라는 쪽이고, 그리고 설계 사양서 도면 피엔아이디 기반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어, 설계하는 과정에 필요한 여러 나름대로 구매에 관련된 사양이 결정이 될 거고, 그 구매 사양 결정 내용은 팔 점 삼에 따라서 구매에 관련된 제품, 설비, 에너지, 서비스, 어, 그 다음에 에너지 등과 관련된 부분에 어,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우는 이런 쪽과 관련된 구매 부분이 있겠다 쪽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어, 운용 생애 전과정 관점에서 비교해서 그에 대한 부분의 에너지 경영의 효과적인 이러한 것들을 구매 결정하는 이러한 부분과 연관된 게 팔 점 삼으로 해서 들어가는데, 이 팔 점 삼에 관련된 부분을 기반으로 어, 평가, 선정 기준, 업체라든지 설비, 제품 등을 어떻게 평가하고 선정할 거냐라고 하는 기준들이 나오게 되고, 이게 운영 지침, 성과 평가 기준, 유지 보수 기준 및 절차로 연결돼서 어, 연결된 부분을 기반으로 팔 점 일의 운용관리가 어, 나름대로 되고, 그 운용관리를 기반으로 해서 업무 수행 및 처리가 되는 이러한 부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팔 장에서 운용에서 어, 요구되는 부분이 아니겠느냐 쪽도 하나의 접근론 관점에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다 쪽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구 장 성과평가 쪽인데, 결국은 이제 구 장에서 요구하는 것은 계획하고 실행한 부분이 의도한 결과가 나왔느냐, 아웃풋이 나왔느냐를 보는 쪽 입장에서 성과평가를 요구하고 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주요 용어로서는 리스크 기반, 그리고 어떤 방법론을 통해서 성과평가를 할 거냐, 무엇을, 언제, 어떻게, 어떻게 또 분석할 거고, 내가 성과평가할 때 잘했다 못했다의 벤치마킹 대상은 뭐고, 그걸 어떻게 의사소통할 거냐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러한 시각으로 성과평가가 요구되고 있다 쪽인데, 어, 아무튼 내용에 대한 요구사항을 좀 더 짚어보면 최소한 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제 여러 특성이 있는데 어, 최소한 기본적인 에너지 및 에너지 세부 목표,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행계획 효과성이 일단 기본으로 우리가 어, 성과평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 모니터링하고 측정하고 분석하고 성과평가를 수행해야 할 대상이다. 그 외에도 이엠피아이 쪽, 그 다음에 중요 에너지 사용 관련된 운용 쪽, 실제 에너지 사용량 대비 예측된 에너지 사용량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모니터링, 측정, 분석 및 성과평가를 수행해라 라고 되어 있고, 유효한 결과를 보장하기 위해서 적용 가능한 모니터링, 측정, 분석 및 평가 방법이 결정되어 있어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 모니터링 및 측정 시기, 결과 분석, 평가 시기도 결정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요구되고 있다 쪽도 우리가 볼 수 있겠다 쪽이고요. 그 다음에 조직의 에너지 성과와 에너지 경영 시스템 효과성을 평가해야 한다라는 쪽에서 준수평가, 내부심사 수행을 요구하고 있다. 그리고 경영검토 입력 요구사항으로 활용해서 경영검토 출력 정보로, 출력 정보를 결정하도록 하는 쪽과 관련된 부분이 이 구 장의 성과평가와 관련된 핵심 요구사항이다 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 십 장 개선 부분에서는 어, 일단 기본적인 핵심 요구사항은 지속적으로 개선해라. 어, 이를 위해서 에너지 경영 성과 증진 및 의사소통을 어, 보장하고 이런 지속적 개선을 해라라고 하는 부분이 요구사항이다 쪽으로 보겠는데, 어, 성과평가 결과 도출된 개선을 위한 기회를 결정하고 경영검토 출력 정보 등 필요한 조치로 결정된 내용들을 이행을 해라. 그리고 부적합은 어떤 게 부적합이라는 걸 정하고 보고 어, 정하, 정하고 조치 실행을 포함한 프로세스를 수립, 실행, 유지해라. 시정 조치는 발생한 부적합의 영향과 잠재적 영향이 적절한 수준까지 시정 조치가 이루어지는 쪽이 요구되고 수평전개가 요구된다. 그리고 조직은 에너지 경영 시스템의 적절성, 충족성, 효과성을 지속적으로 개선해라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이 십 장에서 요구되는 부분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 장에서 십 장까지 우리가 오만 일, ISO 오만 이천십팔 년 규격에 대한 주요 핵심 요구사항 부분들에서 어, 잠깐 알아봤는데, 이런 핵심 요구사항 부분의 내용들을 짚어보시면 일 장에서 이야기했던 오만 일 에너지 경영 시스템 도입 목적, 이러한 부분에 연계해서 본다고 한다면 에너지 경영 시스템이 사 장에서 십 장까지 이야기 핵심 요구사항 관점에서 도입돼 가지고 실행됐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조직은 에너지 관련된 성과를 달성함으로써 조직의 기업 경영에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이 규격이 구성되어 있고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아이에스오의 실행이라고 하는 부분, 아이에스오 경영 시스템 실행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형식적으로 운영한 조직에서 아이에스오 무용론이 나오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규격의 의도와 목적에 맞게 내실 있게 운영하는 조직들은 아이에스오가 우리 조직의 경영의 실질적인 인프라이고 그, 그걸 통해서 조직이 생존하는 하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느냐 쪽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오만 일과 관련된 부분의 규격 전환 시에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형식적으로 규격 전환을 하지 마시고 에너지 문화, 비용 절감, 그리고 조직의 경쟁력 확보, 그리고 기업 경영의 나름대로 지속적인 성장과 관련된 부분에 연계되는 쪽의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이러한 규격에 대한 이해와 또 그걸 토대로 한 전환 작업과 또는 새로운 시스템 도입 부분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에스 오만 일 이천십팔 년 규격이나 또는 이제 이천십일 년 규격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에너지 경영 시스템에 대한 인증 문의에 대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한국품질재단 적합성 인증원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연락처 일반 전화가 이공이오 구공삼삼, 구공오이, 구공오삼, 구공오사 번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무자와 관련된 이메일과 저희 재단 홈페이지가 있으니 이, 이를, 이를 통해서 접속하셔가지고 또는 연결하셔서 어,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문의하시면 되겠고, 인증 문의도 어, 여기 나와 있, 화면에 나와 있는 데를 이용하시면 되겠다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